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뮤즈 정쌤입니다. 이번 강의는 창작학습터의 가락짓기 2편의 창작나무 기르기 단계입니다. 창작 씨앗을 뿌리며 창작의 기초를 다졌으니 이번 시간에는 좀 더 본격적인 가락짓기를 해봅시다. 첫 번째 활동은 솔, 미, 라 세 가지 음을 이용해서 가락짓기를 해볼 거예요. 가락짓기의 순서는 화면과 같습니다. 먼저 가사를 적고 리듬을 적은 후 세 음을 이용해서 가락을 만드는 것입니다. 먼저 화면에 이어지는 가락을 짓기 위해서 어울리는 가사와 리듬을 짓고 세 가지 음을 이용해 가락을 만들어 보세요. 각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내가 좋아하는 토마토로 가사와 리듬을 만들었고요. 솔, 미, 라 세 가지 음을 이용해서 가락도 만들어 보았어요. 가락을 만들었으면 이렇게 악보에 옮기면 되겠죠. 이렇게 자신이 만든 가락을 악보로 옮긴 후에는 가락악기를 활용해서 연주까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가 좋아하는 토마토. 어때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의 예를 참고해서 여러분이 직접 삼음 가락짓기를 해보고 연주해 보시기 바랍니다. 방법은 잊지 않았죠? 먼저 가사와 리듬을 적은 후 어울리는 가락을 적고 연주해 보는 겁니다. 워크북에 작성해보고 실제로 연주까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도레미솔라 5음을 이용해서 가락짓기를 해봅시다. 3음으로 가락짓기와 같은 순서입니다. 가사를 적고 리듬을 적고 다섯 음을 이용해 가락을 만든 후 악보로 옮기는 거예요. 첫 번째 마디에 이어지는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를 창작해서 네 마디 가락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해보시고 연주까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예시로 만든 것을 보여드릴게요. 내가 사랑하는 아이스크림, 그리고 초코맛 아이스크림, 이렇게 네 마디 가락을 만들어 봤어요.
자, 그러면 연주까지 한번 해볼까요? 내가 사랑하는 아이스크림 조그만 아이스크림. 네, 이렇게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락악기를 활용해서 연주해보세요. 다음은 창작나무 기르기의 두 번째 활동, 가락에 어울리는 가사짓기입니다. 먼저 봄이 가고 여름 오면이라는 노래를 들어봅시다. 전곡 듣기는 워크북의 QR코드를 이용하면 다 들을 수 있습니다. 다 들어보셨나요? 창작나무 기르기 두 번째 활동은 가락에 어울리는 가사짓기입니다. 노래를 들어보셨다면 가사가 가락과 어떻게 어울리는지 떠오르는 생각을 자유롭게 표현해보세요. 어떤 느낌이 드세요? 선생님은 이런 느낌이 들어요. 풍년을 바라면서 농사를 하는 사람들이 흥겨운 가락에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꼈을까요? 자, 이번에는 가을하고 겨울하면 떠오르는 것을 생각해 봅시다. 떠오른 단어를 워크북에 자유롭게 써보세요. 선생님은 가을 하면 이런 것들이 떠올라요. 단풍놀이, 낙엽, 허수아비, 그리고 독서, 맑은 하늘, 풍년, 시원한 바람. 네, 가을 하면 떠오르는 것들이 많네요. 이번에는 겨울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여러분들? 눈사람, 추위, 바람, 크리스마스, 썰매, 붕어빵 등이 생각이 나요. 여러분들도 적어보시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떠올렸던 이 단어들을 활용해서 이 노래의 새로운 가사를 지어봅시다. 제목을 가을 가고 겨울 오면이라고 바꾼 다음 제목과 어울리는 가사로 바꿔서 워크북에 써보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작사가가 될 수 있답니다. 다음 활동은 가사에 어울리는 네 마디 가락짓기입니다. 가사에 어울리도록 음표와 쉼표를 리듬악보에 적어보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봤어요. 가사 1음절에 음표 하나가 4분의 4박자 표에 들어가도록 하면 쉽게 적을 수 있답니다.
네, 이렇게 가사와 어울리는 리듬을 적은 후에는 가락을 지어봅시다. 몇 가지 음을 이용하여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가락을 만들어 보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지어봤어요. 어때요? 여러분도 할 수 있겠죠? 그럼 선생님이 지은 가락을 한번 연주해 볼게요. 너하고 나는 단짝 친구, 손잡고 함께 걷는 단짝 친구. 네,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선생님이 예시를 보여준 것처럼 여러분들이 직접 가사를 적고 4분의 4박자의 리듬도 지어보세요. 그리고 가락짓기까지 한 다음 연주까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가사와 어울리는 가락짓기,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창의력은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생각해야 나와요. 화면을 멈추고 조급하게 생각하지 않고 천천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계속되는 느낌과 끝나는 느낌의 8마디 가락짓기를 해보는 활동 시간입니다. 먼저 모두 모두 잘한다를 들어봅시다. 워크북의 QR코드를 활용하면 노래를 들어볼 수 있어요. 노래를 들어보셨나요? 그러면 선생님이 표시해둔 1번부터 4번 마디 중 노래가 계속되는 느낌과 끝나는 느낌의 번호를 각각 적어보세요. 노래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적어보시고요. 다 적으셨다면 정답은 무엇인가요? 네, 1번과 3번 마디는 계속 노래가 계속되는 느낌을 주고 2번과 4번은 끝나는 느낌을 주죠. 그렇다면 1번, 3번 마디와 2번, 4번 마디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각각의 주요 3화음과 계이름을 찾아 적어보세요. 어떻습니까? 네, 1번 마디는 끝나는 음이 레입니다. 주요 3화음으로는 5도 화음이 되겠고요. 3번 마디는 끝나는 음이 솔입니다. 하지만 파음이 많죠. 그래서 어울리는 주요 3화음은 4도 화음이 되겠네요. 반면 2번과 4번 마디는 모두 끝음이 무엇입니까? 네, 바로 도입니다. 주요 3화음으로는 1도 화음이 되겠죠. 계속되는 느낌과 끝나는 느낌의 차이를 아시겠나요? 그렇습니다. 끝나는 느낌이 들려면 끝음이 으뜸음으로 맞춰야 합니다. 다장조의 으뜸음은 도이지요. 계속되는 느낌이 들려면 끝음이 으뜸음이 아닌 다른 음일 때네요. 이번에는 모두 모두 잘한다의 첫 번째 마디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리듬을 악보에 옮겨 적어 봅시다. 다 적으셨나요? 이렇게요. 자, 이렇게 리듬 악보에 옮기면 이렇게 옮길 수 있겠고, 다음 조건에 맞게 8마디 가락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는 계속되는 느낌의 가락을 만들고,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는 끝나는 느낌의 가락을 만들라고 했어요. 자, 끝나는 느낌의 가락이 되려면 마지막 끝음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다장조의 으뜸음인 도로 끝나면 되겠죠. 반면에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의 끝음은 계속되는 느낌이 나야 하니 으뜸음 도가 아닌 다른 음으로 끝맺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락을 다 완성해 보셨다면 악기를 활용해서 연주까지 해보시기 바랍니다. 멋진 가락을 만들어 보길 바래요. 네, 이것으로 가락짓기 2편의 창작나무 기르기 활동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창작 열매 나누기 단계에서 만나요. 안녕.